동시 따라 읽기는 문장을 한 문장씩 따라 읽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말할 때 한 단어씩 들리는 대로 즉시 따라 읽는 것을 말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거죠. 자, 강의 자주 듣는 분들은 이렇게 입력하셔서 검색하시면 놓치지 않고 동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시고 다음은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세요. 챕터 영상들을 모아서 찾아볼 수 없으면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아, 사십일 절 어, 계속하겠습니다. 자, 사십일 절. 자, 사십일 절. Two uh, women uh, will be together grinding grain. 자, 두 여인들이 will be. 자, 두 여인들이 will be together. 함께 있을 것이다. 함께 있을 것이다가 아니고 be 다음에 ing니까 진행형이죠. 어, will이 앞에 있으니까 현재 진행이 아니라 미래 진행형. 앞으로 뭐뭐하고 있을 것이다. 함께 grinding grain. Grinding은 어, 이 맷돌로 가는 걸 말하죠. Grinding grain. Grain은 뭐예요? Grain. 곡식이죠. 낟알. 어, 그러니까 곡식을 어, 이 함께 갈고 있을 것이다. But 그러나 only one will be taken. 그러나 여기서 only one은 앞에 나와 있는 여인들 중에 한 사람을 말하죠. 오직 한 여인만이 will be taken. 어, 이 데려가질 것이다. 어디로? To heaven이에요. 어, 천국으로. 즉 오직 한 사람만이, 한 여인만 어, 이 구원받게 될 것이고 the other will be left. 다른 어, 사람은 또 남겨질 것이다. 그래서 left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leave의 과거 분사형이죠. 자, 여기서는 그러니까 똑같은 밭에 있고 똑같은 시장터에 있고 똑같이 한 장소에 있어요. 어, 그러나 한 사람은 여기서 구원받고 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일입니다. 아, 자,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사십이 절입니다. So, 그래서 be on your guard. Be on your guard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경계해라 이 뜻이에요. Be는 여기에서 앞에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어, 이 동사 원형이 나오고 목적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예, 문장 앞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주어가 없이, 이것이 없이, 이건 명령문이에요. 명령문. 자, so be on guard, your guard 했어요. Be on your guard 하면은 무슨 말이에요? 어, 경계하라. You don't know, 너희는 모른다. When Lord will come. 주님, 너의 주님, 즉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너의 주님이 어, 오실 때를 어, 너희는 모른다. Homeowners never, uh, never know when a thief is coming. 자, homeowner는 집주인입니다. Homeowner, 집주인들은 never know, 결코 모른다. When a thief is coming. 아, 도둑이 언제 올지. 자, 이거 참 재밌는 말이죠. 에, 이 집주인들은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른다. 자, 도, 도둑이 내가 너네 집 털러 간다 이렇게 말하고 어, 이 도둑질하러 들어갑니까? 그런 일은 절대로 없죠. 자, 그렇게 갑자기 이 주인이 모르는 사이에 들어오게 된다 이 뜻이에요. And they are always on guard. 어, 그들은 항상 뭐예요? On guard. On guard는 뭐예요? On guard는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Be on guard 하면은 경계한다 이 말이에요. To keep one from breaking, 어, breaking in 그랬어요. Break in은 숙어로 어, 이 몰래 예, 이 남의 집을 갖다가 어, 쳐들어가는 걸 break in이라고 그러죠. Keep, keep, 예, keep은 지킨다는 뜻이고 keep from 뭐예요? Keep from. 누가 뭐뭐하게 못한다. 누가 keep 다음에 사람, keep 다음에 사람, from ing 하면은 이 사람이 이거 못하게 한다 이 뜻이에요. 숙어예요. 자, 그러니까 어, keep one, one은 여기에 나와 있는 thief를 받는 말입니다. 도둑이에요. 도둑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어, 이 집주인들은 항상 뭐예요? 경계한다는 뜻이죠. Always be ready. 항상 준비하라. Be ready 하면은 뭐예요? 어, ready go 이 말 있죠? 준비해라. 가, 가거라. 어? Be ready. 준비해라. You don't know. 너희는 모른다. When the Son of Man will come. 인자가 언제 어, 오게 될지 모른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언제 오시게 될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예, 바로 그것을 어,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러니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이 뜻이에요. 아, 어떤 사람들은 어, 어, 교회 다니십시오. 그러니까 뭐라고 하느냐면, 아, 지금 나 젊어요. 어, 나 지금 어, 나는 어, 육십 대, 칠십 대, 예, 팔십 대, 구십 대까지도 될지도 모르는데 다 젊어서 즐겁게 살다가 어? 어, 나중에 예, 늙어서 교회 다닐 겁니다. 아, 마시고 마음껏 마시고 마음껏 어, 이 다른 여자나 남자들하고 즐기고 어, 간통도 하고 그리고 살다가 나중에 예, 이 나이 먹어서 회개하고 그리고 교회 다니고 회개하고 그리고 천국 갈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그렇게 또 농담적으로 그렇게 직접 또 말하는 사람도 저는 몇 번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오산입니다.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예수님은 안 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의 날은 언제 오게 될지 모른다고 그랬어요. 또 우리가 죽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가 아, 여러분들 자신, 저를 포함해서 아, 우리가 죽는 날짜를 자기 스스로가 알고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 물론 병 어, 걸려가지고 불치병에 걸리신 분들은 아, 내가 육 개월밖에 못 산다, 일 년밖에 못 산다, 예, 의사 선생님한테 들어서 그렇게 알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니 예, 준비하십시오. 이렇게 이런 얘기를 들은 사람 빼놓고는 대부분이 모릅니다. 그리고 또 정확하게 또 알 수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항상 아, 우리가 아, 이 언제 우리가 죽게 될지, 예, 언제 또 이 세상의 종말이 오게 될지 이걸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요. 오늘 이 순간이 될지도 모르고 다음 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저는 교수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별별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어, 귀여운 여학생이 예, 낮에 제 강의실에서 강의도 듣고 했는데 예, 이 하굣길에 예, 이 불행하게도 어, 이 교통사고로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어, 장례식에도 갔습니다. 그리고 또 화장터에서 어, 이, 이, 그 아름다운 어, 이, 이 학생이 연기로 사라지는 것을 저는 화장터에서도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걸 생각하면은 우리가 맨날 흥청망청 살 일이 아닙니다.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 예, 성경 말씀, 이 기절을 우리가 어, 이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자, 우리의 죽음은 예고가 없어요. 또 어, 예수 재림의 날도 예고가 없이 이렇게 도둑이 갑자기 들어오는 것처럼 갑자기 닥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예, 또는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을 때까지 또 예수 재림의 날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예, 우리가 먼저 죽고 다음에 뭐 십 년 후에 될지 백 년 후에 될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어, 여기 성경에 그렇게 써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나 우리의 죽음만은 또 어떻게 보면은 모든 사람은 우리의 죽음으로부터 해방될 수가 없습니다. 다 죽게 돼 있죠. 언젠가는 죽게 돼 있습니다. 오늘이 될지 십 년 후에 될지 삼십 년, 오십 년, 구십 년 아무도 모릅니다. 자, faithful and unfaithful servant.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또 화제가 바뀝니다. 충실한 그리고 un충, 어, unfaithful은 불충실한이란 뜻이죠. 어, 불충실한 아, 이 servant, servant는 이제 에, 하인들이란 뜻입니다. 자, 화면을 올려서 보겠습니다.
자, 사십오 절. Who are faithful? 누가 충실하냐? 충실하고 현명한 종이냐라는 뜻입니다. 아, 그 다음에 who are the ones? 또 여기에서 ones는 누구냐면은 바로 servant를 받는 대명사죠. 예. 누가 아, 이렇고 이러한 하인들이냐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master will be put in charge of giving the other servant their food supplies at the proper time. 자, 이런 것을 우리가 어, 보면은 문장이 길어요. 그러니까 문장 구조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주어, 동사, 목적어, 뭐 관계대명사 이렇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아, 이러한 어, 이 문법적인 어, 이 지식, 기본적인 지식 없이는 어, 문장 이거 해결, 해결 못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아, 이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어, 누가 그 하인이냐 했어요. 근데 여기를 봅시다. 이제 여기 제껴놓고 뒤를 한번 봐요. 자, master, master는 주인이죠. 아, 하인, 아, 하인의 그 주인들을 갖다가 이제 마스터라고 합니다. 주인. 에, 주인이 will put in, put in, non, non, 어, put 어, in charge of는, in charge of는 뭐예요? 책임을 맡긴다는 뜻이에요. put in charge of는 숙어로 책임을 맡긴다. 자, 내가 그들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라고 뭐 하면 뭐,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I am in charge of them 하면 됩니다. 내가 그 책, 어, 그 임무를 갖다가 제가 책임지고 있습니다 할 때는 I am in charge of the duty 이렇게 말하면 돼요. 자, 여기서 봅시다. The master will put in charge of giving the other stu- uh, servant their food supplies at the proper time. 자, 이 주인이 이, 맡긴다. 어떠한 것을 맡겨요? Giving the others. 자, 이제 또 여기까지 또 한번 봅시다. Giving others는 어, 이 다른 하인들한테 준다. 무엇을? 그들의 음식 보급품. Food supply는 음식 보급품이죠. 예, 보급품은 보급품인데 음식이죠. 그러니까 어, 통조림이라든지 뭐 저 채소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이런 보급품을 말해요. 그러니까 음식 보급품을 다른 하인들에게 준다. 언제? At proper time. 적절한 때에. 자, 적절한 때. 적절, 어, 적절한 때에 다른 하인들에게 그, 그 그들의 음식 보급품을 어, 주는 일, 그 주는 어, 그 임무를 어, 여기 맡긴다 이 말이에요. 그러한 책임을 맡긴다. 아, in charge of. 책임을 주인이 맡기게 되는 바로 그 하인은 누구냐란 뜻입니다. 바로 그 하인은 누구냐란 뜻입니다.
에, 그래서 이제 에, 상당히 깁니다, 이게. 에, 누가 바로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그 하인이냐 이 말이에요. 에, 상당히 그 문장이 깁니다. 다시 한번. 자, 누가 아, 이 주인이 예, 다른 어, 하인들에게 예, 예, 적절한 때 음, 어, 음식 보급품을 주게 될 어, 그 책임을 어, 맡기게 되는 그 하인은 누구냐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주인이 이제 이 충실한 하인한테 그 책임을 맡기는데 다른 하인들에게 그 음식, 음식을 어, 주는 그 책임. 예. 자, 주인이 있어요. 주인이 있고, 그 다음에 하인이 있고, 또 이제 이 사람이 이제 하인 중에 대장입니다. 그럼 다른 하인들이 있어요. 이, 이 주인이 없을 때는 이, 이 하인이, 주, 예, 이 하인들한테 뭘 줘요? 음식을 준다는 얘기예요. 예, 음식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인이 이 하인들에게 음식을 주는 그런 책임을 어, 이 맡길 이 사람은 누구냐 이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사십육 절입니다. Servants are fortunate. 자, 하인들은 어, 이 are fortunate, 운이 좋다. Fortunate이란 말은 행운, 행운의 그 뜻이죠. 그러니까 이 하인들은 운이 좋다 이 말. If uh, their master comes and finds them doing their job. 자, 만일 뭐뭐 한다면 운이 좋다. 자, 그들의 주인이 와서 find, 발견한다. 무엇을? 그들이 뭐 하는 것을? doing their job. 그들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을 어, 발견한다면 어, 이 운이 좋다 이 말입니다. 자, you may be sure. 어, 여러분은 어, 확신할 해도 좋다. You may be sure 뭘? That 이하. 여기에서는 이제 예, 사실은 이게 be sure 이게 타동사가 아닌데 타동사처럼 쓰였어요. 어, 이 원래 이제 be sure는 뭐 목적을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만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목적을 취했습니다. 왜냐하면 be sure가 확신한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너희는 that 이하를 확신해도 좋다. A servant who is always faithful. 자, 이제 여기 봅시다. That 이하만 이제 한번 봐요. 여기까지 that 이하 여기까지 한번 보면은 이게 주어입니다. who는 관계대명사죠. 그러니까 항상 충실한 하인, 하인은 자, 여기서 동사입니다. Be put in이에요. 책임을 맡는다. In charge of. 책임을 맡게 될 것이다. Everything. 모든 책임을 맡게 될 것이다. The master owns. 그, 어, 이 마스터가 소유하고 있는. 자, 여기서 보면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을 맡게 될 것이다. 책임 떠맡게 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에서 everything하고 어, 이 the master 사이에 뭐가 생략됐어요? 자, 그 마스터는 소유하고 있다. everything. 여기에 everything 여기 와야 되죠. 그 마스터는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everything이 앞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번역은 어떻게 해야 돼? 그 주인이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 이렇게 번역해야 돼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여기에 뭐가 생략됐느냐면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이 생략됐죠. 왜? 이게 목적 아닙니까? 목적어니까 관계대명사도 목적격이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팔 절이죠. But 그러나 suppose 그러나 가정하라. 가정해보라 이 말입니다. One of the servant 그 하인들 중에 하나가 thinks. 자, 여기 봅시다. 여기 여기에 이제 원래 목, 어, 이 명사절을 이끄는 목적 어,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됐어요. 자, 여기서 뭐뭇을 that 이하를 어, suppose 가정해보라 이 말이에요. 자, one of servant 그 하인들 중에 하나가 thinks 생각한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또 that 이하는 또 뭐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어, 목적절, think의 목적절이죠. 뭐뭐를 생각한다. 하인들은 뭐뭐를 생각한다. 이렇게 되죠. 자, 하인들 중에 하나가 that 이하를 생각한다. The master won't return. 자, 그 주인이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Until late는 뭐예요? 늦게까지. 자, 주인이 예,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을 것을 어, 이 하인 중에 하나가 생각한다고 가정해보라 이 말입니다. Suppose 사십구 절입니다. Suppose that evil servant starts beating the other servant and eats and drinks with people who are drunk. 자, 사십구 절입니다. Suppose that 이하. Suppose 이하. 아, suppose 여기서는 이제 앞에서는 suppose 여기에 that이 없었습니다만 여기서는 that이 있죠. 어, 마찬가지로 여기서 that이 생략됐다고 봐야 됩니다. 자, suppose 다음 어, 이하를 생각해 에, 저, 가정해보라. Evil servant 사악한 어, 이 하인입니다. 하인이 start 뭐예요? start 시작한다. beating 때리는 것을 시작한다. The other servant 다른 하인들을 때리기 시작한다 이 말이야. 때리기 시작한다고 생각해보라. 그리고 때리고 eat 어, 먹고 drinks 마신다. with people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들과 who는 여기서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Who are drunk, who are drunk 술 취한 사람들과 함께 예, 마시고 술 마시고 eat 먹고 어, 하는 것을 어, 이 가정해보라 이 말입니다. 오십 절입니다. If that happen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면 그 뜻이죠. 그것이 일어난다면 the master will surely come on the on a day. 주인은 분명히 오게 될 것이다. On a day 언젠가 어느 날 오게 될 것이다. At a time 또 이 어느 날 이러이러한 때 오게 될 것이다. When the servant least expect him. 자, 여기서 뭐뭐 할 때, 자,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오게 될 것이다. The servant, 그 주인, 그 하인이 expect, expect는 예상한다, him, 그 주인이에요. 주인이 오는 걸 예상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least란 말이 붙어 있습니다. least란 말은 little의 어, little이죠. littlest, 어, littlest least입니다. 그 가장 적은, 가장 적은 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인이 에, 그 주인이 온다고 예상한다가 아니라 거의 예상하지 못할 때란 뜻이에요. 그 하인이 예, 하인은 그 하인이 주인이 온다는 것을 예상하지 못할 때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오십일 절입니다. The servant will then be punished. 그러면은 이제 주인이 와서 그 하인을 내버려 두겠습니까? Will be punished예요. 어, punish는 원래 처벌한다는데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니까 뭐예요? 처벌한다가 아니라 처벌받는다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 하인은 will then 그때 be punished 처벌을 받고 and thrown 집어 던져진다 이 말이죠. throw는 무엇의 과거 분사입니까? throw의 과거 분사죠. throw, threw, thrown 이 불규칙 동사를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throw는 과거 분사입니다. 집어 던진다. 아웃이니까 바깥으로 집어 던져진다 이 말입니다. With the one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 Who는 뭐예요? Who는 관계대명사 아, 이 주격입니다. Who only pretend to. pretend to는 숙어로서 어, 이 뭐뭐 하는 것을 가장한다, 뭐뭐 한 채 한다 이 말이에요. Serve their master. 어, serve는 섬긴다, 봉사한다 이 말이죠. 그들이 주인을 섬기는 채만 하는 그러한 하인들과 함께 집어 바깥으로 집어 던져진다 이 말이에요. 아, 그 다음에 봅시다. There, 그, 어, 그곳에서 they will cry. 그들은 울고 grit their teeth. 이를 간다는 뜻입니다. Grit their teeth 이 말은 그를 간다. Grit이란 말은 간다. 맷돌처럼 가는 걸 grit이라고 하죠. Grit their teeth and in pain. 고통 속에서 이빨을 간다 이 말입니다. 아, 이것은 뭘 말하느냐? 구원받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지옥에 빠져서 이빨을 간다는 뜻입니다. 바로 그것을 지금 어, 지금 비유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이 공부를 하고 또 계속해서 어, 다음 어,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또 십 절까지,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예, 이번 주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어, 이십오 장 열고 어, 이 공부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